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네, 경상북도는요, 올해도 청년 창업 활성화에 발벗고 나섰습니다. 경북청년 CEO 심화육성 지원 사업은 유망청년 창업기업 발굴 및 육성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경상북도가 2015년부터 추진해온 프로젝트입니다. 시제품 제작과 기업진단 컨설팅, 투자유치 교육 및 멘토링 지원 등 이론보다는 실전형 창업교육을 받게 되는데요. 700만 원이었던 직접적인 창업활동비가 올해 1,200만 원으로 증액됐고요. 이 사업이 청년 CEO들에게 호응이 높은 만큼 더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건 물론이고요. 이 지역의 청년 CEO들이 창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적극 도울 계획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김애리였습니다.